네, 달달한 30점입니다. 시스템 예제풀이 30번째 시간입니다. 세계 top ranker 선수들이 세계 대회에서 공략했던 기본 배치들을 시스템으로 분석해드리고 있습니다. 항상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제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Super Thanks 기능을 통해서 후원 메시지를 통해서 이렇게 커피 한 잔씩 사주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예제 1번입니다. 수구고요. 1, 2적구가 다음과 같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 배치는 다니엘 산체스 선수가 세계대회에서 공략했던 배치입니다. 자, 어떤 공을 공략할 수 있을까요? 일단 빨간 공 오른쪽으로 one bank 넣어치기 보이고요. 그 다음에 노란 공도 왼쪽으로 one bank 넣어치기 형태로 보입니다. 물론 수구가 약간 떨어져 있다는 가정하에 가능하죠. 그리고 노란 공 왼쪽으로 뒤로 돌려치기 공략이 보입니다. 산체스 선수는 당연히 노란 공 왼쪽으로 뒤로 돌려치기를 공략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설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뭐 해야 되죠? 항상 3쿠션 지점 확인. 약 이 정도의 확률 범위를 갖고 있지만 이렇게 20포인트로 들어오면 될 것 같아요. 공의 크기가 있으니까. 자, 그 다음에 수구 라인을 찾아야 되겠죠. 60에서 40 이렇게. 이것을 이제 1적구가 이쪽으로 많이 붙어 있으면 여러분들이 많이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요. 1적구가 이쪽으로 많이 붙어 있을 경우에 이 정도 있을 때 찾는 것보다 이렇게 있을 때 찾는 걸 좀 힘들어 하시는데 빨리 찾는 게 중요합니다. 이거는 이렇게 수구를 맞고 가는 라인을 찾으셔도 되고, 수구를 1적구를 지나가는 라인, 1적구가 수구 뱅크샷 하는 라인처럼 찾으셔도 돼요. 그 다음에는 보정하면 되니까 이 선을, 기준선을 빨리 찾으시는 게 중요해요. 3쿠션이 나오는 기준선 빨리 잡고, 그 다음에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1적구의 키스 관계죠. 1적구가 어떤 키스가 나올 수 있느냐. 두껍게 공략을 했을 때는 수구를 분리시켜서 이쪽으로 가기는 쉬운데 1적구의 키스 관계가 해결이 안 됩니다. 해결이 안 돼서 1적구를 이쪽 방향에 태우는 게 아니고 이쪽 방향에 태우는 겁니다. 물론 더 두껍게 쳐서 스핀 샷 형태로 보낼 수는 있는데 쉽진 않은 부분이에요. 그래서 약 한 8분의 3 두께로 1적구를 이렇게 보냅니다. 예. 그 다음에 당점은 중단 two tip을 사용하였습니다. 여기서 상단이나 하단으로 약간 끌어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쉽지 않아요. 이 정도 두께에서는 많이 끌려버립니다.
그래서 스트로크로 해결을 해야 됩니다. 수구가 이쪽으로 가는 것은 밀리지 않는 스트로크를 사용하는 거고 좀 이따 설명드릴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득점을 합니다. 여기서 수구와 일적구의 속도는, 순서는 수구가 먼저 지나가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여기까지 비슷하게 진행이 돼요. 근데 수구는 바로 나오고 일적구는 돌아 나오기 때문에 일적구는 수구가 지나가고 나서 나옵니다. 그래서 스트로크는 수구가 여기서 약간 두껍게 맞는 두께이기 때문에 밀릴 수 있어요. 밀릴 수 있기 때문에 하단을 주는 것이 아니라 수구의 밀림을 억제하기 위해서 간결하게 수구까지만 공을 딱 치고 잡는다는 느낌으로, 수구만 딱 치고 잡는다는 느낌으로 짧게 딱 잡아줍니다. 그래서 밀림을 억제하는 샷으로 공략을 하는 겁니다. 수구가 깊이 들어가면 안 돼요. 좀 길어집니다. 자, 공략 형태는 뒤로 돌려치기고요. 시스템은 5.5 시스템을 이용했죠. 자, 3cushion 위치 20포인트 좀 잡았고, 그래서 20이 나오는 수구 라인 60에서 40 라인. 자, 일적구를 두껍게 치는 배치로 밀림이 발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앞쪽으로 보정을 해준 게 아니, 그러니까 약간 뒤쪽으로 보정을 해준 게 아니라 그 라인대로 밀리지 않는 타법으로 공략을 한 겁니다. 그래서 8분의 3 두께 중단 2팁으로 스트로크는 짧게 수구만 치고 멈춘다는 느낌으로 공략을 하였습니다. 이건 연습을 하셔야 돼요. 자, 예제 2번입니다. 수구고요. 1, 2적구가 다음과 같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런 배치들 많이 게임 중에 나오실 거예요. 이런 배치들 게임 중에 많이 나오고 제가 뭐 예제풀이 할 때도 간간히 나오는 문제이죠. 이 배치는 다니엘 산체스 선수가 대회 중에 공략했던 배치입니다. 자, 우선은 어떤 공을 칠 수 있을까요? 뭐 칠 수 있는 공이 거의 제한적이죠. 지금 형태에서는 노란 공 왼쪽으로 제각 돌리기 길게 공략할 수 있을 거고, 노란 공 왼쪽으로 제각 돌리기 짧게 공략할 수 있을 거고, 노란 공 오른쪽으로 뭐 이런 식으로 구사할 수도 있겠죠. 산체스 선수는 어떤 공을 공략했을까요? 당연히 노란 공 왼쪽으로 제각 돌리기 짧게를 공략하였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것과 동일하게 이런 배치에서는 이게 가장 확률이 높습니다. 여러분들 친구분들이나 이렇게 동호인분들하고 게임 치다 보면 이런 배치에서 이렇게 구사하시는 분들 많이 있죠.
뭐 이게 뭐 틀리다는 얘기가 아니고 확률 범위가 이게 상당히 높기 때문에 이거를 초이스하지 않는 겁니다. 세계적인 선수들을 근데 이제 뭐 일반 경기에서 뭐 이렇게 치는 걸 봤다고 해서 이걸 막 연습하시는 분들 계신데, 기본 형태, 그것은 기본 형태가 아니에요. 기본 형태가 아니라 칠 게 없을 때 만들어 치는 개념이지 이런 공들이 기본 형태의 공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제각 돌리기, 뒤로 돌리기, 뭐 이런 것들, 기본 공이 있을 때는 그 공을 초이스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서 자, 이 공은 짧게 쳤을 때, 짧게 이렇게 4쿠션 형태, 4쿠션이나 5쿠션 형태로 봤을 때 확률 범위가 이 정도 된다는 거예요. 지금 확률 범위가 이 정도 되죠. 그러면 3쿠션 지점도 약 이 정도 될 거예요. 4쿠션 지점이 이 정도 되니까, 4쿠션, 5쿠션이 이 정도 되니까 4쿠션이 이 정도 되겠죠. 그러면 이 정도가 확률 범위예요. 수구가 이렇게만 들어오면 된다는 거예요. 이 라인으로. 확률 범위가 상당히 넓은 공입니다. 자, 그래서 2쿠션 지점이 이 정도 코너보다만 살짝 위쪽으로만 들어오면 이렇게 들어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어떻게 알 수가 있냐? 자, 0포인트에서 약 5포인트 정도로만 들어오면 우리가 이렇게 들어오는 거를 5 and half나 플러스 2 형태로 봤을 때도, 자, 플러스 2에서 우리가 이제 흰 공으로 여기서 이렇게 맞고 출발을 하면, 자, 여기가 60에서 출발을 하잖아요. 60에서 이렇게 코너로 치면 60으로 와요. 그래서 여기보다 약간 위로 가면 이 정도 온다는 거를 그냥 알 수가 있어요. 이런 느낌으로 보셔도 돼요. 또 플러스 5 and half에서는 60에서 60을 쳤다고 보시면 60에서 60을 치면 코너를 돌아서 거의 여기로 옵니다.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이게 코너만 살짝 코너와 한 반 포인트 사이를 내 수구가 지나가면 요 형태로 올 수 있구나를 유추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기준을 잡아야 되겠죠. 기준은 0포인트로 가는 기준을 잡았습니다. 지금 60에서 60으로 가는 라인을 잡았죠. 그리고 노란 공을 최대한 안 움직이게 해야 되겠죠. 노란 공을 최대한 안 움직이게 해야 되기 때문에 너무 두꺼운 두께로는 공략하지 않을 거예요. 여기서 두껍게 친 배치 같은 경우는 바로 치는 배치인데 그럴 경우에는 키스가 발생할 수가 있죠. 그래서 약 한 8분의 2 두께 이하, 8분의 2 두께나 8분의 2 두께 이하로 노란 공은 이렇게 천천히 움직이게끔 공략을 할 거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 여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끊기는 배치예요. 제가 여기서 뱅크샷을 치는 것보다는 수구가 얇게 맞고 이렇게 끊기는 배치예요. 그래서 보통은 5.5 시스템으로 정확히 떨어뜨릴 때는 2팁으로 약간 앞쪽을 겨냥했죠. 이렇게. 그런데 그렇게 되려면 두께가 두꺼워지기 때문에 두께는 그대로 가야 되기 때문에 당점을 2팁이 아닌 3팁을 줘서 여기서 2팁을 줘서 코너가 안 돌 수도 있기 때문에 당점을 줘서 약간 확장을 시킵니다. 여기서 대신에 끝까지 회전을 밀어주는 느낌이 아니라 여기서 딱 분리될 때만, 여기서 원쿠션에서 작용할 때만 3팁이 먹는 느낌으로 아주 천천히 칩니다. 아주 슬로우로. 그러면 여기서는 3팁이 발생했을지 모르겠지만 공이 점점 점점 갈수록 회전을 잃기 때문에 3팁의 효과는 여기서만 발생을 합니다. 이해되시나요? 여기서 원쿠션에서 이렇게 짧게 떨어지는 것만 방지하기 위해서 여기서만 3팁 회전을 먹는 속도로 구사를 합니다. 그렇게 되면 살살 치게 되면 여기서 코너에서 갑자기 이렇게 짧게 변질되는 그런 형태가 나오질 않아요. 여기서는 코너는 빠르게 들어가야지 이런 형태가 짧게 떨어지는 형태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천천히 가게 되면 여기서 더 이렇게 짧아지는 건 나오지 않습니다. 슬로우로 구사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4쿠션 형태로 산체스 선수는 공략을 하였습니다. 자, 공략 형태는 제각 돌리기고요. 시스템은 5.5 시스템을 이용했기도 하고 플러스 2 시스템으로 확률 범위를 보기도 했죠. 그래서 자, 코너로 들어가는 라인을 기준 라인으로 잡았어요. 0쿠션, 0포인트로 들어가는 것을. 그래서 득점이 가능한 3cushion 지점은 0에서 5포인트 정도 들어오면 이렇게 확률 범위로 들어오겠구나. 그래서 0이 나오는 수구 라인 60에서 60 라인을 이용했고요. 수구가 코너보다 짧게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2팁에서 팁으로 보정을 해서 사용을 했죠. 그리고 속도는 느리게, 그리고 약 8분의 2 두께보다 약간 얇은 두께로 9시 당점, 9시 당점 최대 회전 3팁 당점으로 약간 느린 스피드로 짧고 간결하게 공략하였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달달한 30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